있어서
이제. 편하다. 아, 네.
가보시죠.
바질토를 깔아주려고 했는데.
5, 4, 3, 2,
감 네임드 부리겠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오히려 그게 더 낫겠다.
이 뻥머리 따라가야지. 맞아, 맞아. 이렇게 갔다. 그치.
아, 그래. 이게 아, 도비랑은 또 느낌 틀리네.
기억난다.
오, 아니, 아니. 법사님부터. 걸렸어요?
지나가요. 빨리 지나가.
걸렸구나.
죽어 죽어. 다 죽어.
대부, 대부.
저 친구 자꾸 어보보 하면서 안 가.
그럴 수 있지.
아, 잠깐만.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아니요.
아니, 닉네임이.
가요.
아,
<laughs>
<laughs>
그래, 잘 넘어왔다. 예, 가면 됐어.
네.
예.
싸게 먹었다.
예, 싸게 먹었죠.
나만 죽, 나만 죽었으니까 싸게 먹었다.
동굴이 누구지?
아, 차단 안 정했구나.
몰라, 다시 하나.
그냥 술사님이랑 그냥 봐주세요.
동굴이 비어.
내가
소드님이랑 순서대로. 예, 별은 내가 보면 되니까.
넷.
뺀다
뭐 쓸 데도 없는데.
그건 맞지.
응. 다 돌아와.
차단하지 마세요. 첫 번째.
네. 그건
근데 차단기 없어요, 저. 차단 봐주세요.
제가 아이고 겹쳤어.
다음 제가
님, 빈님의
예, 빈님.
응. 됐어, 잘했어.
그다음 1번에 제, 1번에 저.
빠졌어요? 어, 나, 아, 잠깐만.
1번에 저.
우와 피복딜 봐.
와, 두 번에 딱 끝나버렸다.
정술님,
이거
장난 아니네.
정술님,
차단 저.
나 왜 이렇게 초라하냐 이거.
정술님. <laughs>
왜 이렇게 초라해 이거.
오. 이번에 차단 저.
제가
이번엔 또 저. 세 방 있어요. 이번에 또 저. 없어요?
좋다 좋다.
아, 딱 좋아, 딱 좋아.
땡겨주시고.
천천히 가주세요.
아, 맞아.
갑니다. 가시죠.
음.
당겨주시면 돼요.
어, 실패.
실패했대요.
제가 할게요.
하하하하.
됐어요?
저 따라간다.
저요?
와, 저 따라간다.
같이 와라, 온나 그냥. <laughs> 같이 와라.
아, 저 대전 따라간다. 저.
<laughs>
아따, 마, 오우씨, 무섭게. 아따, 마.
아야야야야.
다들 어디 있지? 어, 저 뭔가 거리가 멀어요.
일단 물약 먹었어요.
네.
어디로 갔죠, 우리?
애미야. 아무도 안 봤어?
정면이요. 정면.
<laughs> 안 찍어놨어?
네.
음.
참되구만. 아주 참.
여기만 오면 그것만 봄. 땅땅해서.
<laughs>
복자님 때문에 빠진 배꼽을 아직 찾지를 못했다고? 뭐야? 서버 관리님? 찾아야죠, 배꼽. 배꼽 저 옆에 한번 찾아보세요.
아, 그만해.
엄청나게 달려드네. 사랑받는 남자군요.
인기인이네.
예.
부럽네요.
빠른데? 힐할 게 없다 이거지? 달린다.
<laughs>
<laughs>
아.
여기, 여기.
달만 따라가.
<laughs>
땡겨올 거면
아, 여기.
저거 땡기면 다.
땡길 만한 게 있나요, 여기?
어이 땡기면 다 죽어 저거. <laughs> 다 죽어 다. 아하. 촛불을 벗고 행복아우를 한 중입니다.
정면. <clears throat>
<coughs>
여기가 아닌가? 뭔가 같아. 맞는 것 같아.
정면.
와, 이거 너무.
아우씨.
내가 빨랐지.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아, 까비. 아, 오빠.
내가 또 빨랐지. 안 되지 안 되지. 좀 더 열심히 빠지게.
아,
차단 대결아.
<laughs>
나 힐 안 주고 있어 지금.
<laughs>
죽는 줄 알았어. 영백이 들어오는데.
이거 그냥 보스방 앞에서 땡길게요.
네.
수피님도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아, 나 지금 살아야 돼. Oh my God.
맞아, 맞아. 살아야 돼.
이게 술사니까 이게 되지, 이거. 법사로는 못 하겠다, 나. 타느라 바빠가지고.
그치, 그치. 아!
뭐야? 해제 왜 안 해줘?
해제했는데?
Oh my god. Oh my.
아, 물어 뜯긴 게 360만이 들어왔어.
어. 이야, 한 방인데?
어.
전 이번에 영백이 좀 힐 좀.
저걸 영집 있는 채로 물어 뜯기면 이렇게 되나?
이번에 내가 벗길 게 없다.
예?
아, 그게 아니라 그 버틸 게 없다고.
예. 예.
예. <laughs>
<laughs>
안 속네.
벗길 게 없다. 어씨, 말이 헛나왔어.
<laughs>
좀 당황스럽네요, 형님.
좀 그러네요.
<laughs>
<laughs>
잠시만요, 있어. 5, 4, 3, 2, 1.
잘못 눌렀.
<laughs>
뭐 뜨길래 바로 눌렀는데. <laughs> 질 수 없지.
<laughs> 나 하나도 못했어. <laughs> 한 개도 못했다.
저 옆에 당겨지나?
아, 땡, 진짜. 연놈인.
어?
뭐야, 그 다음 안 되는데?
헐.
Oh my god. 빨리 오긴 했는데.
원체 뿌해가지고, 뭐 원래 뿌한 건지 몰라.
안개가 너무 자욱하네요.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잡았잖아요. 요 옆에 거.
어.
어, 젠이 안 되는데요.
여기 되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빠져야 돼요. 저 멀리.
<laughs>
왜 빠져요?
아니, 토르님
나는요?
<laughs>
가야지.
나와라. 대정아, 나와라. 나와, 나와. 데리고 나와. 데리고 나와. 왜. 블러드 쓸게요, 그냥.
네.
생존기 짤 소주탱.
어디 걸린 거야, 죽전님. 하늘나라에 걸렸네.
아, 차단 다 뺏겼다.
먹을 거 없지, 먹을 거 없지.
아, 한 개도 없어, 한 개도. 아, 여기에는 포에서.
명백이 주반.
음.
나야. 와, 지린다.
너, 나 너랑 놀래. 우리 중에 조금 다른 애가 있어.
꽃이네요.
또 치네.
또 나야.
나 여기 있어. 너, 나 너랑 놀래.
또 나야.
잡아봐. 계속 놀고 싶지 않아. 같이 놀래? 제발. 우리 중에 조금 다른 애가 있어.
색이네, 색.
제, 어우, 무슨 일이에요?
계속 놀고 싶지 않아?
어, 되게 급박해 보이는데, 저기?
우리만을 위한 특별 놀이야. 이건 못 피할걸? 계속 놀고 싶지 않아? 너, 나 너랑 이건 못 피할걸? 어떡해. 벌써 지친 거야?
머리 굴려봐. 그만 놀 거야? 우리 중에 조금 다른 애가 있어. 나 너랑 놀래.
동굴 없는 거네.
머리 굴려봐. 계속 놀고 싶지 않아? 나 여기 있어. 우리만을 위한 특별 놀이 정말 즐거웠어. 이렇게 놀아본 건 오랜만이야. 우리 또 하자.
놀이 시간은 끝났습니다.
어씨.
바람이 우리를 앞으로 인도합니다.
<laughs>
복자님 씨.
후, 알았어. 안개부터 치울게. 저기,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진짜로 이상해.
앞에 패스 안 되죠?
우리 대규모 투명화 있죠.
투명화. 네, 내리시고.
아, 맞아.
아.
나 안 됐어.
한번 잡아야 되겠다.
투물 먹어.
아니, tum을 먹을게요.
투물 먹어.
나도 투물 먹었어. <laughs>
근데 어떻게 알아서 쏘셨지?
아, 듣고 계시나?
움찔움찔하고 있으니까. <laughs> 이거 죽으면 이제 못 뛰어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안 죽어야지.
안 죽으면 되죠?
안 죽어야죠.
맞아요.
벌써부터 죽을 걱정을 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힐러한테 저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 여기 좀 아프던데.
알아.
회오리.
절로 가요, 절로. 절로 좀 가죠. 헬하기 바빠.
아니, 앞에 바닥이 있어서요, 선생님. 나 죽으러 갈 수는 없잖아요.
<laughs> <laughs>
죽으면 못 온단 말이에요.
다음 회오리.
물약 먹어요.
다음 차단 봐주세요.
벌써 먹었어요. <laughs>
<laughs> 아.
싸우지 말고 집중. 사이좋게 지내세요.
아, 반갑습니다.
다음 차단 봐주세요.
안 되지, 안 되지. 어디 까불어요. 내 거지.
<laughs>
힐이나 하세요.
아, 나 안 나왔어.
피님 메리아스가 잘 어울리시는 것 같다고요?
아.
<laughs> 아니 메리아스 안 입으려고 내가 지금 남방까지 입고 왔구만은. 메리아스가 더 잘 어울린다고? 난감하네.
어.
어? 풀링이 깝깝했다.
왜요, 왜요, 왜요? 아.
<clears throat>
다음 차단 봐주세요.
네.
산회오리. 누가 이겼나요?
아이, 저죠. 지겠습니까?
졌어요, 졌어요. <laughs>
<laughs>
고객님 사실 놀릴 생각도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포기했어.
아, 이겼어, 이겼어.
아!
와!
이겼어. <laughs>
내가 늦게 된 게 느껴졌어. 아, 이런.
나도 고민했거든. 이거 하면 다음 거 없는데 싶어가지고.
아, 내가 있지롱.
뭐야.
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야.
어딨냐, 사슴뿔. 아이씨.
아씨.
내가 이겼지롱. <laughs> 산회오리.
아, 질 수 없는데.
이거 위험해요.
아이고.
아, 왜 힐 안 줘?
이거 나 바닥 피한다고.
오케이.
이번에 제리피한테 올려야 되겠다. 회오리.
제발, 제발. 두루, 두루, 두루. <laughs>
경력 맞을라나?
조심하세요.
맞을 것 같아.
한 마리 부족하거나 그런 거 아니겠죠? 딱 맞네. 나이스.
아,
뭐 시간이 애매한데요? <laughs>
아니요, 시간 널널하구만.
참 해야 된다고. 3초만 하면 안 될까요? 잠시만요. 앉았어요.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안 일어나네.
모여주시고.
아, 여기 바닥 진짜 좀 별로다.
여기 모이세요. 힐러님한테 가. 여기 바닥 조심.
네. 헐, 똑같이 네.
내 반대쪽 가야 되겠다. 자, 충격 한번 넣고.
특전 던졌어요. 아, 나 너무 아파.
조심하세요.
어, 딱딱하게 막.
공격 옵니다.
이번에 좀 모여줘요. 와, 씨.
네임드부터 그냥. 전부 없어요?
잠시만요.
네.
살기 바빠서.
이거 모이세요, 여기.
어, 살기 막. 어디, 어디?
네, 여기로.
어디로?
이쪽 찍었어요.
쫓아가겠는 것 같아. 쫓아.
네, 묶었고. 애매모호하네. 넘어가요.
나 여기 좀 위험한데?
쭉 갔다 오세요.
우리 다 여기 있는데? 바다에?
예, 오세요. 근데 이제 얘 이제 령 안 먹지 않나? 세 번 다 먹었잖아.
네.
세 번 먹으면 이제 안 먹지 않나요? 네, 쫄만 나오지 않나요?
네.
네.
아, 그래요? 이게 세계관 최애예요?
네, 오케이. 다행.
끝난 거야, 이제?
네.
70% 40% 두 번 써요.
근데 일단은 내가 빠져야 된다. 저기로 가라.
빨리 빠져.
아이고, 연결. 그 네임드만 치면 되는데.
아, 이게 퍼센트로 나오는 거였구나.
나가요.
몰랐다. 12단 안 돼도 공약도 모르네.
그럴 수 있죠.
어?
싫다래도 아직 잘 모르시잖아요.
<laughs>
티르노까지 몰랐을 줄은 몰랐던 거지.
음.
으흠.
음.
아.
보라, 보라, 보라. 너무 좋다. 빨리 돌려봐요. 도로, 도로. 어, 바톨, 바톨. 너무 좋다.
아씨, 그걸 보고 있었네.
<laughs> 가자.
정말 감사합니다.
아, 또 안 가세요?
아.
그린바톨이요?
어디 가지? 바톨 갈까?